자, 321페이지 필수예제 6번 문제 풀어볼 건데 이 문제는 그래프가 나와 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식을 구하는 그런 문제인데 우리가 그래프를 보면 무리함수에서는 항상 이 시작점이, 그죠? 얘가 최소이거나 혹은 최대이거나 뭐 아래로 내려가면 최대가 되겠지. 이건 지금 감소함수이고 최소값임을 알 수가 있어요. 그죠? X 정의역, 그 x의 범위가 제한되어 있지 않다면 요 값이 최소 또는 최대가 되는데 이 문제에선 최소값이었다. 그 다음 y절편, 그러니까 y축과 만나는 이 특별한 점이 있다는 거. 지금 이 점은 0,2구나. 이렇게 해서 점 두 개를 먼저 포착을 한 거야. 그치? 그러면 우리가 이 시작점은 사실 어떻게 구했냐면 거꾸로 우리 A 좌표는 A 값은 뭔지 모르겠고 루트하고 루트 안에 계수가 마이너스 1인 걸 알 수 있었어. 그치? 그럼 마이너스 1은 누가 어떻게 바꿀 수가 없으니까 마이너스 x에 이제 시작점 x값이 4잖아. 여기가 4, 마이너스 2가 나왔으니까 얘가 4가 나오려면 여기 값이 마이너스 4여야겠지. 가로로 묶여서. 그리고 나서 시작점 마이너스가 2가 되려면 여기가 마이너스 2 이렇게 돼야 0일 때 마이너스 2가 되는 그런 표준형 형태의 모양이 나오겠죠. 그래서 시작점을 정확하게 알 수 있었어. 됐지? 그리고 나서 문자가 여기 해결되지 않은 이 문자가 한 개인데 그 점 하나를 찾아낸 거지. 몇 콤마 몇? 0,2를 찾아낸 거야, 얘들아. 그럼 이제 x에다 0 대입하고 y에다 2 대입하면 나머지 값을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x에 0, y에 2 대입하면 2는요, a 루트 0 대입하니까 뭐야 이거? 플러스 4죠. 루트 4 마이너스 2 이렇게 된 거야. 넘어가니까 얘 4는 2, 결국 a는 2 이렇게 알 수 있었어. A가 2가 됨을 알 수 있으면 이제 대입해가지고 나머지 b와 c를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결론 y는요 이렇게 되네요. 2의 루트에 마이너스 x 플러스 4 마이너스 2, a는 2고 b는 4고 c는 마이너스 2여서 결론은 4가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됐죠? 별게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보고 그래프에 있는 점들을 찾아서 다시 대입해가지고 구할 수 있다. 됐죠? 다음 페이지 넘어가도록 할게요.